그래. 약속한 물건은 가져왔겠지.
네.
사실 전구는 그냥 너 오는 길에 사오라고 한 거고 너에게 따뜻한 떡국을 끓여주려고 그래.
잠깐, 이건 갑갑한 영상이 아닌데?
어, 감동인데? 떡국도 손 많이 가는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.
와.
좋은 프로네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이거 영, 영수증. 이거 영, 영수증.
뭐야? 전구산 영수증.
전구상.
이건 네가 새해 선물로 샀다 그래. 이건 네가 새해 선물로 샀다 그래.
아.